시장이 좀 안 좋을 때는 확률적으로 많이 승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종목 선정을 잘 해야 됩니다. 고수들은 본인만의 기준과 원칙이 있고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시장에서는 어떻게 매매해야 되고 종목 선정을 해야 되는지를 잘 알기 때문에 다룰 필요가 없고요. 초보자분들이나 중급 정도 되시는 분들이 많이 힘들어요. 이런 시장이 오면. 초보자나 중급자 되시는 분들이 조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은 아주 큰 것을 하나 얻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뭐 단기 매매도 있고 스윙 투자도 있고 장기 투자 있고 뭐 중기 투자 있습니다. 또 매매 포지션에 따라서 종목을 선정하는 기준도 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단기 매매는 당연히 거래대금 우선으로 또 이슈가 살아있는 종목들, 당일 주도주나 이런 쪽에서 단기 매매를 해야 또 수익이 발생을 하겠죠. 초보자나 중수 정도 되는 사람들은 대부분 스윙 베이스로 투자를 많이 합니다. 매수해서 이, 삼 일 있다가 또 매도하는 전략을 좀 많이 쓰거든요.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종목을 보유하는 것 자체가 리스크이기 때문에 최대한 현금 비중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좋습니다. 시장이 어려울수록 가장 중요한 거는 기본에 충실해야 되는 거거든요. 기본에 충실해야 큰 사고를 당하지는 않습니다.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승률이 떨어지는 구간에서는 매번 수익을 낼 수는 없습니다. 수익을 적게 내더라도 손실을 최소화시키는 방법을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강약을 조절을 한다는 거죠. 고수들도 마찬가지고 강약을 조절을 합니다. 내가 여기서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구간에서는 강하게 배팅이 들어가고, 수익을 많이 내지 못하는 시장 분위기에서는 약하게 매수를 하는 거죠. 그건 기본입니다. 초보자분들은 이 강약을 조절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전반적인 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컨트롤이 안 되는 거죠. 그거 자체가 컨트롤이 된다 그러면 초보가 아닌 거죠. 중급이나 고급이 되는 거죠. 뉴스를 가지고 종목을 찾는 건 당연히 기본이고요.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왔을 때 그 중에서도 내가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두 종목밖에 없습니다. 헌트주식 카페에 들어가시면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는 데일리 뉴스라든지 이슈 뉴스라든지 다 올려드리잖아요. 그런 뉴스를 보더라도 많은 종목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종목을 선택해서 찾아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은 많아봐야 세 종목이에요. 그걸 찾는 기준은 기술적 분석에서 또 찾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시세는 시세에게 물으라, 이런 이야기를 제가 많이 하는데, 최근에 상승했던 종목들이 어떤 종목들이 상승했는가, 또 어떤 종목들로 수급이 들어가는가, 장마치고 분석을 항상 해야 됩니다. 거래대금이 한 천억 이상 터진 종목을 한 열 종목 정도 제가 보여드릴 건데, 종목 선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것인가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세요. 찾아보시고 제가 후반부에 대해서 제가 다 답을 알려드릴 테니까 찾을 수 있는지 없는지 본인 스스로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거래대금이 많이 터진 순서대로 보려면은 창을 보시면은 거래대금이 많이 터진 종목으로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 유한양행이 많이 터졌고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렇게 돼 있는데, 거래대금이 많이 터진 종목이다 보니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강보합에서 마감을 했어도 거래대금은 많이 터지잖아요. 워낙 시가총액이 큰 종목이기 때문에 항상 거래대금이 좀 많이 터집니다. 상승률이 나오면서 최소한 뭐 칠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들 이상에서 거래대금이 많이 터진 종목을 이제 검색기로 찾은 건데, 이거는 검색기가 그렇게 뭐 중요하지가 않아요. 종가상으로 뭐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 또는 뭐 칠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 거래대금이 오백억 이상 터진 종목을 뭐 세팅을 하면은 딱 나오기 때문에, 유한양행이 오늘 거래대금이 제일 많이 터졌고요. 넥스트바이오 메디칼이 좀 많이 터졌습니다. 그다음에 한국가스공사가 많이 터졌고요. 자, 이들 종목을 제가 보여드릴 건데 한 열 종목을 보여드릴 건데 차트 지금 잘 보세요. 유한양행이 지금 오늘 거래대금 최고 많이 터졌죠. 그 다음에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한국가스공사가 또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고요. 지에스글로벌 이천억 가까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녹십자홀딩스도 거래대금이 천억 이상 터져, 한 천칠백억 정도 터졌고요. 리가켐바이오도 거래대금이 오늘 천칠백억 가까이 터졌고요. 그리고 젠백스, 에스티팜, 하이트론, 하이트론은 좀 특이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건 제외하고요. 그 다음에 흥구석유가 오늘 거래대금이 한 구백억, 팔백억 정도 터졌습니다. 이들 종목 중에서 공통점이 있습니다. 다시 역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부 다 특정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 있어요. 이게 오늘 시장의 중심주입니다. 거래대금이 많이 터진 종목들이에요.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오는 종목들은 공통적인 게 있어요. 그걸 여러분들이 찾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물려있는 종목들은 대부분 그렇게 돼 있지 않아요. 뭐 이탈을 했을 겁니다. 오늘 거래대금이 제일 많이 터진 종목을 봤는데 그 중에서 특정한 자리를 이탈하지 않았어요. 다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상승이 나왔어요. 뭐 십오 퍼센트, 많게는 십구 퍼센트, 적게는 팔 퍼센트 다 상승이 나왔어요. 물론 오늘 시장이 좋았습니다. 시장이 좋은 것도 있지만 거래대금 상위 일 등부터 한 십오 위, 거래대금이 많이 터진 열다섯 종목을 전체적으로 다 돌려봐도 공통적인 게 있다. 종목을 찾는다라는 것은 상장 종목이 이천 종목인데 이 이천 종목을 다 돌려보면 힘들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럼 우선적으로 봐야 되는 게 거래대금이 많이 터진 종목, 당일 오백억 이상 터진 종목, 또는 뭐 삼백억 이상 터진 종목, 코스닥의 거래대금이 뭐 오조 원, 육조 원대로 폭삭 주저앉아 있는 상태에서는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지가 않죠. 오백억 이상, 삼백억 이상 뭐 이렇게 세팅을 내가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당일 가장 상승이 많이 나왔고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던 종목들은 당연히 거래대금이 많이 터질 수밖에 없겠죠. 매수도 많고 매도도 많고. 그런 종목들을 모아서 매일같이 여러분들이 분석을 하면서 이들 종목의 특징이 뭔가를 찾아야 돼요. 그리고 그게 유사한 종목들을 찾으면 됩니다. 단기 매매하는 사람들은 이슈를 봐야 되죠. 당일 이슈를 보고 또 그게 재료가 있는지, 재료의 소멸인지, 재료가 또 이제는 부각이 되는 건지 이런 차원도 봐야 되는 거고요. 차트만으로도 분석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기본에 속하는 부분인데 알지만 여러분들이 잘 못하는 부분들이에요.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잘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꾸준하게 공부하는 사람들이 공부를 잘해요. 항상 성적이 좋습니다. 노력하는 만큼 성적이 안 나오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럼 그 차이가 뭘까요? 자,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성적이 잘 나오는 거는 당연한 거고요. 열심히 주식 공부하고 열심히 종목 분석하고 매일같이 뉴스 분석하고 잘하는 사람들은 일정 기간이 지나면 주식으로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모든 사람들이 다 열심히 못하거든요. 뭐 환경에 따라서 직장인 분들이나 전업이 아닌 분들은 매일같이 그렇게 못하잖아요. 요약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일 쪽부터 백 쪽까지 있다 그러면 시험 범위를 빨리 찾아야 돼요. 오십 쪽부터 백 쪽까지가 시험 범위라는 걸 알고 일 쪽부터 오십 쪽까지는 제끼고 오십 쪽부터 백 쪽까지만 공부를 빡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짧은 시간에 성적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일 쪽부터 백 쪽까지 공부하면 두 배를 걸려야 된단 말이에요. 일단 시험 범위를 정확하게 캐치를 해야 되는 거고요. 주식 초보자들은 당연히 차트를 보는 양이 많아야 돼요. 오백 개 이상은 돌려봐야 됩니다. 그러면서 상승 종목은 어떻고 하락 종목은 어떤 종목이고 급등한 종목은 어떤 종목이며 이런 종목들을 다 여러분들이 캐치를 해내야 돼요. 그렇게 보다 보면 눈에 안 보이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주식 아는 만큼 보인다라고 하고 주식 아는 만큼 들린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주식 공부한 만큼 수익 낸다라고 제가 말을 많이 합니다. 제가 주식을 하면서 항상 강조드리는 말이에요. 주식은 아는 만큼 들려요. 많은 내용을 말씀을 드려도 여러분들의 수준에 따라서 들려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거는. 꾸준하게 하시다 보면 안 보이던 게 보이고 또 그때부터 실력이 늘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지금 보여드렸던 열 몇 종목 중에서 공통적인 거를 여러분들이 빨리 캐치를 해내야 돼요. 그래서 시험 범위를 찾는 것처럼 주식도 종목을 많은 종목을 다 돌려볼 수 있는 시간이라면 요약, 거래 대금이 많이 터진 종목들 순으로 종목을 돌려보는 겁니다. 시장에서 중심이 돼 있는 종목들, 시장에서는 오늘 어떤 종목이 사람들의 관심에 들어갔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분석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는 거죠. 유한양행도 보면은 정배열입니다. 육십일선 위에 있는 종목이고요. 이십일선 위에 있는 종목이고요. 넥스트바이오도 정배열입니다. 전고점과 신고가에 있는 종목이죠. 한국가스공사도 육십일선 위에 있는 종목입니다. 전체를 봤을 때는 정배열에 가깝고 이십일선 위에 있고요. 지에스글로벌도 마찬가지죠. 육십일선 위에 있고 이십일선 위에 있습니다. 신고가 오늘 거의 찍어놓고 내려왔죠. 녹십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육십일선 위에 있으면서 신고가 패턴이 되는 거죠. 리가켐 바이오도 마찬가지죠. 정배열의 육십일선 위에서 신고가입니다. 제일일렉트릭은 뭐 육십일선 위에 있다라고 볼 수도 있죠. 정배열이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역배열에서 혼조세에서 정배열로 전환되는 시점이고 전고점은 넘지를 못했죠. 그죠? 어쨌든 육십일선 위에 있는 종목이고, 영풍이라는 종목은 역배열에서 육십일선 위에 타고 급등 나온 종목이기 때문에 이건 재료가 붙어서 상승인 거기 때문에 뭐 그렇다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자, 젬백스도 역배열에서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쨌든 오늘 기준으로 이틀 동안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육십일선 위에서 상승이 납니다. 이건 정배열이 아니라 역배열 급등주 패턴이라고 해서 다음에 제가 따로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 자, 에스티팜도 정배열에서 육십일선 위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지금까지 본 종목들 대충 봤는데요. 단 한 종목도 육십일선 밑에 있는 종목이 없습니다. 다 위에 있단 말이에요. 제가 육십일선 위에 있고 정배열이다라고 이야기하니까 실망하는 한숨 소리가 지금도 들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정말 중요한 겁니다. 시장이 역배열이잖아요. 지수가 역배열이잖아요. 이들 종목이 얼마나 대단한 종목인지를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자, 코스피도 코스닥이 지금 역배열이죠. 육십일선, 뭐 백이십일선, 이백사십일선 이런 거 할 거 없이 전부 다 다 머리 위에 저항이 있단 말이에요. 코스닥도 여기까지는 상승을 한다라고 했죠. 상승하면 여기서부터 이제 더 상승할지 맞고 내려올지는 확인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오늘은 그 이야기 하는 날이 아니니까 일단 지수를 보더라도 다 역배열이단 말이에요. 육십일선 밑에 있고 이제 이십일선 안착하는 흐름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패턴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조금 전에 봤던 종목들이 대부분이 지수와 반대로 돼 있잖아요. 그만큼 종목이 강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 물려있는 종목들은 대부분 어떻다? 역배열이란 말이에요. 간단하고 초보자도 알 수 있는 이게 무슨 중요하냐라고 하는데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종목을 선정하는 기준이 여러분들이 열 종목을 뽑았을 때 그 열 종목 중에서 정배열인지 육십 일선과 이십 일선을 지지를 하고 있는지를 걸러내세요. 종목 열 종목에서 다섯 종목 아마 날아갈 거예요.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도 대부분 육십 일선을 이탈했거나 이십 일선이 다 이탈했던 종목이고 정배열이 아니라 역배열일 겁니다. 중수 이상 주식 매매를 잘하는 사람들은 좀 해당이 안 될 수도 있지만 초보자나 중급자 정도 되시는 분들은 오늘 내용을 잘 기억을 하세요. 종목을 선정할 때 여러분들이 보유하는 종목이 역배열로 진행이 되고 육십 일선을 이탈하고 내려가면 손절을 하셔라라는 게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이 주식이라는 게 많은 매매 기법이 있습니다. 저도 구사하는 매매 기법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나 매매 스킬이 많은 사람들은 역배열에서도 매매하고요, 하한가 매매도 하고요, 상따도 합니다. 기본에서 벗어난 거예요. 이미 기본이 몸에 배어가 있기 때문에 테크닉으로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걸 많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거고요. 근데 초보자나 중급자는 많은 매매 경험이 없고 시장에 풍부한 경험이 없기 때문에 기본에서 출발을 해야 되는 거예요. 기본에서 종목 선정을 하고 그 기본 안에 있는 종목에서 좋은 종목을 찾고 그 안에서 뉴스가 있고 그 안에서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고 그 안에서 핫한 뉴스가 있고 재료가 있고 일정이 있는 종목을 찾으면은 손해볼 확률이 상당히 적어집니다. 근데 그 과정을 거치지를 않고 한번 매수하면 본전가 오기 전에 매도 못해 이런 마인드로 종목을 보유하다 보니까 계속 마이너스 가고 하락하는 종목들은 계속 매물이 쌓이면서 매도세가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주식은 캔들 거래량 이평선 지지와 저항 이런 패턴으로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런 기본적인 패턴을 알아야만이 여러분들도 뉴스를 보고 당일 이슈를 분석을 해서 접목을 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대표님, 종목을 선정할 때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만 딱 말씀해 주세요. 이슈가 중요합니까? 아니면 거래 대금이 중요합니까? 아니면 차트가 중요합니까? 이 세 개 중에서 하나만 보고 매매를 하라 그러면 어떤 거 가지고 하시겠습니까? 질문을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다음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 제가 정확하게 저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내가 종목을 선정하고 내가 매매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이슈다, 아니면 거래 대금이다, 차트의 패턴이다. 이 세 개 중에서 이 세 개 중에 하나만 가지고 매매를 하고 종목 선정을 하라면 과연 어떤 걸 할까? 우리 다 한번 고민을 해봅시다. 해보시고 다음 영상에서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